요즘 손끝이 자주 저리신가요? 그게 단순 피로나 혈액순환 문제일 거라 넘기기엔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손 저림은 대부분 신경이 눌리거나 혈액이 잘 흐르지 않을 때 생깁니다. 먼저 신경 압박형 손 저림이에요. 대표적인 게 손목 터널 증후군이죠. 손목 안쪽 정중신경이 좁은 터널 속에서 눌리면 엄지와 검지, 중지 끝이 찌릿하게 저려옵니다. 밤이 되면 더 심해져 잠을 깨는 분들도 많아요. 또 하나는 목 디스크입니다. 목뼈 사이 디스크가 신경을 누르며 그 자극이 어깨를 거쳐 손끝까지 퍼져 저림이나 당김, 심하면 통증까지 느껴집니다. 반면 혈관 문제형 손 저림은 혈류가 막혀 생기죠. 손끝이 차갑고 창백해지는 레이노 증후군, 혈당이 높아 혈관이 손상되는 당뇨성 말초신경병증, 이 모두 손저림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따뜻한 찜질, 가벼운 손목 스트레칭, 그리고 바른 자세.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증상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손저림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작은 경고일지도 몰라요. 오늘 내 손끝의 신호를 한번 들어보세요. 좋아요는 다음 영상의 힘이 됩니다. 영상에 다 담지 못한 정보는 댓글 속에 담아뒀어요.